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요 조금 바뀌었어요. 우리 지금은 북답 봉헌하는 시간, 헌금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예배 시간마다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헌금 봉사를 할 거예요. 자, 우리 전에 선생님들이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죠? 헌금 이거 함을 가지고 친구들한테 헌금을 건네는 거. 자, 우리 헌금 봉사 1반 선수 이서진 어린이입니다. 우리 이서진 어린이한테 헌금 봉투, 헌금함을 좀 주세요. 다음 주 헌금 봉사는 김수현 어린이 마음 준비. 또 기도하면 더 좋아요. 하나님 실수하지 않고 잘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와도 되고요. 자, 우리 노래 있는 다른 친구들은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노래 시작하면 시작하면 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의 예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귀한 예물을 아버지께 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작은 예물이지만 아버지 보시기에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때 모든 이스라엘 무리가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죽이시는 것이 차라리 더 좋을 뻔했소. 이집트에서는 고기 삶는 솥도 곁에 있었고 빵도 배부르게 먹었소. 그런데 당신들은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내서 우리를 굶어 죽게 하고 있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 양식을 내려줄 터이니.
불평해요? 누구한테 불평해요? 모세하고 하나님께 불평, 왜 불평해요? 그래, 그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걷는데 거기는 농사도 지을 수 없고 과일도 나지 않고 햄버거집도 없고 치킨집도 없고 피자집도 없고 떡볶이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하고 모세한테 불평을 합니다. 뭐라고 불평한지 아세요? 야, 모세, 왜 우리를 여기 데려왔어? 왜 데리고 왔어? 우리 그대로 있었으면 우리 괜찮았을 텐데 왜 데리고 왔냐고. 배고프단 말이야. 불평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때 죽게 놔두지. 왜 데려왔어? 불평을 해요. 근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하셔요. 어떤 말씀이에요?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배고파 죽겠다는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잘 찾아보세요. 3절 읽어볼까요? 3절은 지금 불평하는 거죠?
네.
한번 불평하는 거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죽이시는 것이 차라리 더 좋을 뻔했소. 이집트에서는 고기 삶는 솥도 곁에 있었고 빵도 배부르게 먹었소. 그런데 당신들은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내서 우리를 굶어 죽게 하고 있소. 이렇게 불평을 해요. 이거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을까요? 들으셨을까요?
들었어요.
하나님 들으셨어요. 그 다음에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 양식을 내려줄 터이니 백성들이 날마다 나가서 그날에 필요한 양식을 거두도록 하여라. 내가 이 일로 백성들이 내가 가르친 대로 하는지 하지 않는지를 시험하여 볼 것이래. 하나님 뭐 하신대요?
주시는데 너희가 내 말대로 순종을 할지 안 할지를 어떻게 해요? 시험해 보시면 돼요. 사모님 이런 시험 많이 당해봤어요. 근데 많이 넘어졌어요. 근데 한 100번 넘어지니까 알겠더라고요. 하나님이 왜 그러시는지를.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덜 넘어지긴 넘어지는데 좀 덜 넘어져요. 자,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 양식을 내려줄 터이니 백성들이 날마다 나가서 그날에 필요한 양식을 거두도록 하여라. 내가 이 일로 백성들이 내가 가르친 대로 하는지 하지 않는지 시험하여 볼 것이다. 매주 6일째 되는 날에는 다른 날에 거두는 양보다 2배 더 많게 거두어라. 다음 날 거둘 분량을 저장해 두어라. 하나님께서는 매일 먹을 양식을 주시지만은 언제요? 6일째 월요일도 하루 먹을 거, 화요일도 그렇지, 수요일도, 목요일도, 금요일도, 토요일은 아멘. 이런 하나님이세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사모님처럼 자주 넘어졌나 봐. 한 번씩 주니까 만나를 하나씩, 한 번씩만 가져갔는데 사모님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틀 거를 가져간 거예요. 근데 이틀 거를 가져놨다가 다음날 먹으려고 봤더니 그게 어떻게 된지 아세요? 썩어버린 거야. 하나님 놀랍지 않아요? 그래갖고 사모님은 또 화요일날 사모님은 며칠 거 했을까요? 사모님도 또 이틀 걸 갖다 놨어요. 그랬더니 또 썩더라고요. 그래갖고 수요일 날은 어떻게 했어요? 하루 거만 가져갔어요. 그랬더니 썩을 게 없더라고. 근데 신기한 거는 토요일 날 2개를 갖다 놨어요. 그래서 주일날 아침에 봤더니 썩었을까요? 썩었을까요? 안 썩었어요. 놀랍지 않아요? 이럴 땐 아멘 하는 거야.
아멘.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에요.
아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듣게 하시고 믿게 하세요. 근데 우리는 너무 미련해서 사모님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데 63년이 걸렸어요. 여러분은 절대 그런 사모님 같이 넘어지지 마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처럼 어린 나이에 교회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정말 축복받은 인생들이에요. 알았습니까? 그리고 사모님 설교할 때는 사모님 쳐다봐 주세요. 그래야 사모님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힘이 나고 여러분들도 그 말씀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약속대로 매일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셨지요.
네.
그럼 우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순종해야 돼요.
주시면서 주일날은 하지 말래요. 주일날은 그냥 예배만 드리래요.
아멘.
여러분 그럴 수 있어요?
아멘.
공부 잘하는 사람은 사모님처럼 공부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주일날 공부 안 하는 게 좋아. 왜? 말씀에 써있잖아. 하지 말라고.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속 타는 사람이 누굴까요? 엄마들이에요. 엄마들은 그냥 속이 타는 거죠. 근데 사모님이 이제 말씀을 끝을 맺을 건데 예화를 하나 드릴게요. 우리 목사님, 우리 사모님 남편이 누구예요?
목사님.
목사님은 어떻게 사세요? 말씀대로 사시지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갔다 왔더니 책상에 앉아있어. 그래갖고 목사님 뭐라고 하셨을까? 내 이놈 왜 공부를 하느냐? 그러셨어요. 그래서 목사님 보니까는 보통 부모님들은 공부하면 좋아해요, 좋아해요?
좋아요.
너무 좋아해요. 막 애가 책상에 앉아있으면은 막 간식도 막 소풀자리에서 부어준단 말이에요. 너무 이뻐가지고. 근데 목사님은 그렇지 않고 불렀어요. 아들을. 아들이 불려갔어요. 아빠 왜요? 그랬더니 표정 보면 알잖아요. 아빠가 좋아하시는지 안 좋아하시는지 알잖아요. 아빠 왜요? 그랬더니 매 갖고 오래. 우리 집에 매가 있었어요. 사랑의 매가. 지금 같으면 아마 가정폭력으로 아마 했을 텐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런 게 없어서 저희는 사랑의 매, 항상 매에다가 사랑의 매, 사랑하니까 때린다고 그 매를 갖고 오라고 했어요. 갖고 이제 갖고 왔죠. 그랬더니 아들, 너 10대 맞고 공부할래? 안 맞고 안 할래? 그럼 뭐라 그래요? 안 맞고 안 하죠. 또 아들이 좀 수학은 했나 봐요. 돌아가더라고. 근데 그리고 시험 봤는데 시험을 잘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못 봤죠. 공부 안 해도 잘 볼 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아들은 성적표를 갖고 왔는데 어떻게 당당하게 들고 옵니다. 아버지한테. 아버지, 쫙 내놔. 왜? 아빠가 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근데 이 아들이 그러니까 이거예요. 자기가 공부할 마음 있는 사람들은 주중에 공부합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까지 하나님이 만나를 매일 우리 먹을 만큼 준 것처럼 매일매일 열심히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주일날은 교회 갔다 와서 그냥 탱자탱자. 그리고요, 여러분, 저는 이제 사모님은 있잖아요. 사모님은 진짜 너무 늦게 알았어. 여러분, 이제 지나봤더니 이 성경책 속에는 모든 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교회 갔다 와서 주일날 만나를 주신 하나님 만나만 주시겠습니까? 다 주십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말씀 만나 들은 거 그거 가지고 한 주 동안 기도하세요.
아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주신 만나 저도 먹고 싶어요. 우리의 만나는 뭐죠? 말씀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같이 예배드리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미래교육부에게 하나님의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섬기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오늘 만나의 말씀을 들은 것처럼 매일매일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과 사랑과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